중국은 올 한 해만 놓고 봐도 무역 흑자가 일조 달러를 넘길 가능성이 큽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큰 흑자이고 매달 수십억 달러가 조용히 중국으로 흘러 들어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중국 내부로 가보면 집값은 얼어붙고 청년 실업은 높고 소비는 잘 살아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수출은 펄펄 끓는데 내수는 냉랭한 이상한 조합이 만들어진 것이죠. 오늘 영상에서는 이 질문을 다룹니다. 첫째, 중국은 왜 이렇게 엄청난 양의 상품을 전 세계에 팔 수 있게 되었을까? 둘째, 왜 그만큼 수입을 하지 않아서 거대한 무역 흑자가 생기는가? 그리고 마지막으로 트럼프의 관세 전쟁은 왜 이 흑자를 못 줄였는지, 앞으로 이 구조가 언제까지 버틸 수 있을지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선 상식부터 정리해 보겠습니다. 한 나라의 무역 수지는 수출에서 수입을 뺀 값입니다. 수출이 더 많으면 흑자, 수입이 더 많으면 적자죠. 전 세계를 합치면 흑자와 적자는 항상 영이 됩니다. 어딘가에서 일조 달러 흑자가 나면 반대편 어딘가에서는 일조 달러 적자가 나야 합니다. 중국의 기록적인 흑자는 곧 다른 나라들의 기록적인 적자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중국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렇다면 왜 중국에서 이렇게 큰 흑자가 가능해졌을까요? 첫 단계는 중국 경제의 덩치입니다. 구십 년대 후반 중국의 지디피는 일조 달러도 안 됐지만 지금은 십팔조 달러 안팎의 초대형 경제가 되었습니다. 거대한 경제는 당연히 교역 규모도 큽니다. 일조 달러 흑자만 떼어보면 정말 말도 안 되게 커 보이지만 엄청난 경제 규모를 고려하면 조금은 이해가 됩니다. 하지만 덩치만으로는 지금의 숫자를 설명할 수 없습니다. 핵심은 제조업입니다. 최근 연구에 따르면 중국은 세계 제조업 생산의 약 삼분의 일을 혼자 담당합니다. 말 그대로 세계 공장이라는 말이 과장이 아니게 된 것이죠. 수출 비중만 보더라도 천구백구십 년대 중반에는 세계 제조업 수출의 삼 퍼센트 남짓이었지만 지금은 이십 퍼센트 안팎을 중국이 혼자 차지합니다. 세계에서 나오는 완제품 다섯 개 중 한 개가 중국산인 셈입니다. 이 압도적인 존재감은 몇 가지 조건이 동시에 맞아떨어졌기 때문입니다. 처음에는 값싼 노동력, 유연한 규제, 외국 기업의 직접 투자, 이 세 가지가 폭발적으로 섞였습니다. 세계의 대기업들은 부품 공장을 중국에 세우고 부품을 다시 전 세계로 보내거나 중국 현지에서 조립했습니다. 그러면서 항만, 철도, 고속도로, 물류 인프라가 미친 속도로 깔렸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중국 수출은 단순한 값싼 공산품을 넘어섭니다. 최근 몇 년간 흑자를 가장 많이 끌어올린 품목은 전기차, 배터리, 태양광입니다. 자동차 수출 흑자만 따로 봐도 수백억 달러 규모에 이릅니다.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중국 노동자의 생산성입니다. 일부 연구를 보면 산출을 물량 기준으로 비교할 때 중국 제조업 노동자는 미국 노동자보다 두 배에서 세 배까지 많은 물량을 만들어내면서도 임금은 아직 한참 낮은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높은 생산성과 상대적으로 낮은 임금이 합쳐지면 수출 경쟁력이 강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것이 첫 번째 축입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축, 왜 중국은 수입을 상대적으로 적게 할까요? 정상적인 상황이라면 수출로 돈을 벌면 가계와 기업이 외국 상품과 서비스를 더 많이 소비하게 됩니다. 하지만 중국은 예외입니다. 경제학자들은 몇 가지 이유를 지적합니다. 첫째, 오랫동안 임금이 생산성보다 느리게 올랐습니다. 노동자가 만들어내는 가치에 비해 임금 몫이 작았다는 뜻입니다. 둘째, 사회 안전망이 불충분하다는 점입니다. 의료교육 노후가 충분히 보장되지 않다 보니 중국 가계는 소득이 늘어도 소비보다 저축을 더 많이 선택해왔습니다. 셋째, 통화정책과 환율 관리입니다. 위안화 가치는 완전히 시장에 맡겨져 있지 않습니다. 당국이 과도한 절상을 막으면 수출 경쟁력은 유지되지만 수입 상품은 상대적으로 비싸게 느껴집니다. 아, 넷째, 산업 정책입니다. 중국 정부는 핵심 산업에서 수입에 의존하지 않기 위해 국내 생산을 강하게 밀어줍니다. 반도체, 배터리 장비 소재 등 원래 수입했을 법한 품목을 점점 국내에서 만들려는 흐름입니다. 여기에 최근에는 부동산 거품 붕괴가 강력한 변수로 등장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후 부동산 경기와 건설 투자가 꺾이면서 철강, 시멘트 가구 같은 내수 수요가 크게 줄었습니다. 그런데 공장은 갑자기 멈출 수 없습니다. 이미 지어진 설비는 돌려야 하고 고정비를 메우기 위해서라도 물건을 계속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다 보니 내수가 식은 자리를 해외 수요가 메우게 됩니다. 결과적으로 중국은 생산 거인은 맞지만 소비는 상대적으로 작습니다. 어느 경제학자는 중국을 두고 생산의 왕국이지만 소비에서는 왜소한 나라라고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이제 시야를 세계 전체로 넓혀보겠습니다. 중국의 흑자는 다른 나라의 적자와 한 몸입니다. 수십 년 동안 그 적자의 상당 부분을 미국이 떠안아 왔습니다. 미국은 달러를 찍어내는 기축통화 국가이고 글로벌 금융시장의 중심입니다. 전 세계 투자자들은 달러 자산을 안전자산으로 봅니다. 미국 정부와 가계기업은 이 신뢰를 바탕으로 수입을 많이 하고 부채를 늘리며 상대적으로 적은 저축으로 경제를 굴려왔습니다. 그 결과 중국의 흑자와 미국의 적자가 긴 시간 서로를 지탱해준 구조가 된 것입니다. 바로 이 구조를 뒤흔들겠다며 등장한 것이 트럼프의 관세 전쟁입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중국산 상품에 대대적인 고율 관세를 부과했습니다. 관세 대상 품목은 상품 종류 기준으로 보면 중국 대미 수출의 절반을 훌쩍 넘는 수준이었고 철강기계, 전자 소비자재 등 매우 넓은 분야를 포함했습니다. 단기적으로 보면 효과는 분명 있었습니다. 관세 대상 품목에서 미국의 대중 수입이 줄어들고 미국의 대중 무역적자 규모도 눈에 띄게 감소했습니다. 그래서 표면만 보면 관세가 먹힌 것처럼 보입니다.
하지만 세계 전체 데이터를 보면 다른 그림이 보입니다. 중국은 미국으로 가던 일부 수출 물량을 동남아, 유럽, 남미 등으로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지역에서 조립과 포장을 거친 뒤 다시 미국으로 수출되는 경우가 늘었습니다. 베트남, 멕시코 같은 나라는 대미 수출이 급격히 증가했는데 자세히 들여다보면 부품과 소재 상당 부분이 여전히 중국산인 경우가 많습니다. 즉 미국 통계에서는 중국발 수입이 줄어든 것처럼 보이지만 세계 전체로 보면 중국의 수출은 다른 경로로 우회한 셈입니다. 이런 현상을 무역 경제학에서는 무역 전환 효과 혹은 우회 수출이라고 부릅니다. 특정 나라에만 표적 관세를 매기면 기업들은 단가를 맞추기 위해 생산과 통관 경로를 조정해 버립니다. 게다가 중국의 전체 흑자는 관세 전쟁 이후에도 오히려 더 커졌습니다. 미국으로 가는 파이프는 일부 좁아졌지만 동남아, 유럽, 아프리카 등 새로운 파이프가 그 이상으로 넓어졌기 때문입니다. 최근에는 미국뿐 아니라 유럽과 주변국도 중국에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유럽연합은 중국산 전기차와 배터리에 대해 추가 관세를 검토하고 있고, 멕시코는 중국산 자동차와 각종 공산품에 대해 최대 오십 퍼센트의 관세를 새로 부과하기로 했습니다. 미국 시장으로 들어가는 우회 통로를 조이겠다는 신호입니다. 그렇다면 이런 압박 속에서 중국의 일조 달러 흑자가 언제까지 유지될 수 있을까요? 경제학자들의 전망은 꽤 엇갈립니다. 긍정적인 쪽은 이렇게 말합니다. 중국은 이미 제조업 인프라와 기술 인력에서 독보적인 스케일을 갖췄고 개발도상국들 입장에서는 여전히 중국산이 가성비 최고의 선택입니다. 선진국이 관세를 올리더라도 다른 지역으로 수출 시장을 넓혀갈 수 있다는 것이죠. 반대로 회의적인 쪽에서는 이 구조가 정치적으로 지속 불가능하다고 봅니다. 일조 달러가 넘는 흑자는 다른 나라 정치인들 입장에서는 언제든 공격할 수 있는 간편한 표적입니다. 선거 때마다 중국 탄론이 등장하기 쉽습니다. 또한 중국 내부에서도 수출과 투자에 지나치게 의존한 성장 모델을 언제까지 유지할 수 있을지 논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노후와 의료를 걱정하는 가계의 저축 성향이 지속적으로 내수를 억누른다면 결국 중국 정부는 더 큰 재정 지출과 더 많은 수출 지원에 의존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과정에서 각국과의 마찰은 더 커질 수 있습니다. 이미 유럽은 본격적인 대응을 예고했습니다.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와 시민 입장에서는 이 거대한 구조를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첫째, 세계 경제를 볼 때 한 나라의 흑자와 적자를 따로 떼어보지 말고 서로 연결된 숫자로 생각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둘째, 관세 전쟁 같은 정치적 이벤트가 실제 경제 구조를 얼마나 바꾸는지 조금 더 냉정하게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표면적인 통계만 보면 속기 쉽기 때문입니다. 셋째, 중국의 거대한 흑자는 한국 같은 수출국에도 중요한 시그널입니다. 중국이 값싼 공산품뿐 아니라 전기차 배터리 같은 고부가가치 산업에서도 지위를 넓혀가면 우리 제조업의 입지는 더 좁아질 수 있습니다.
반대로 중국 내수가 약하고 수입이 적다는 사실은 아직 개방될 여지가 큰 시장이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서비스 금융문화 콘텐츠 같은 분야에서 중국 소비자의 지갑을 누가 먼저 열 수 있을지 경쟁이 시작된 셈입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중국의 일조 달러 흑자는 값싼 인건비의 결과만이 아니라 세계 최대의 제조 인프라, 고도화된 산업정책, 약한 내수와 특이한 글로벌 금융 구조가 엉켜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트럼프의 관세 전쟁은 숫자를 일부 바꾸기는 했지만 전체 판을 뒤집지는 못했습니다. 흑자는 경로만 바꿔 다른 나라를 경유하며 여전히 세계 곳곳에서 쌓이고 있습니다. 앞으로 이 구조가 어떻게 변할지는 중국이 내수 중심 경제로 얼마나 과감하게 전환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각국이 어디까지 관세와 규제로 압박할지도 중요한 변수입니다. 한 가지 분명한 점은 세계는 이미 중국이라는 제조 대국과 그 무역 흑자를 심각하게 의식하기 시작했다는 것, 그리고 그 파장은 수출로 먹고 사는 우리 경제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는 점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중국의 거대한 흑자와 계속되는 관세 전쟁이 앞으로 세계 경제를 어떤 방향으로 끌고 갈 것 같으신가요? 각자의 기준으로 차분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